네, 집값 급등으로 국민들께서 고통과 불안을 겪고 계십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주택을 충분히 공급해서 부동산 시장을 근본적으로 안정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의 희망을 다시 키울 수 있도록 정부 출범 100일 이내에 250만 호 이상의 구체적인 주택 공급을 제시하기로 약속한 바 있습니다. 오늘 보고드리는 대책은 손에 잡히는 주택 공급 계획을 마련하겠다라는 그 차원을 넘어서서 주택의 품질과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 복지까지 아우르는 국민 주거 안정 실현 방안입니다. 지금부터 국민 주거 안정 실현 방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으로 5년 동안 270만 호의 주택을 수요가 많은 선호 입지에 중점 공급하겠습니다. 서울에는 지난 5년간 공급된 주택보다 50% 이상 늘어난 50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고 지방 대도시에도 52만 호를 공급해서 공급 부족에 따른 시장 불안이 다시는 나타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추진 과제입니다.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을 집중한다는 원칙 아래 먼저 가장 선호도가 높은 도심에서의 공급 활력을 높이기 위한 규제 정상화에 착수하겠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은 9월까지 합리적인 경감 방안을 마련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안전진단은 현재 구조 안전성 등 과도한 평가 기준을 조정해서 재건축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면서도 시장 안전 기조를 저해하지 않는 최적 방안을 연말까지 확정짓겠습니다. 도심 복합 사업도 민간의 참여를 허용하여 창의적인 도심 개발을 촉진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통이 편리하고 삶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3기 신도시는 교통시설의 조기 확충, 도시 첨단 산업단지 지정 등을 통해 출퇴근 편의를 제고하고 도시의 자족 기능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기반시설이 노후화해가고 있는 1기 신도시는 연내에 도시 재창조 수준의 재정비 마스터플랜 수립에 착수하겠습니다. 아울러 내년까지 역세권 등 교통이 편리한 입지를 중심으로 15만 호를 신규 택지로 지정하여 안정적인 주택 공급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된 재해에 취약한 주택들은 세입자의 내몰림을 방지하고 주거자들의 의견을 최대한 경청해서 신속하게 정비해 나갈 수 있는 방안 등을 정밀하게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집값 급등으로 끊어진 주거 사다리를 복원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부담 가능한 주택을 공급하겠습니다. 우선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을 위해서 시세의 70% 이하로 분양되는 청년 원가주택, 역세권 첫집 주택을 50만 호 이상 공급하겠습니다. 또 먼저 임대로 입주한 뒤에 저렴한 가격에 분양받을 수 있는 선택권을 주는 임대 분양 혼합 모델도 도입하겠습니다. 올해 내로 사전 청약 3,000호를 시작으로 해서 공급이 본격화되면 무주택자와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기회가 크게 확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주택 품질을 개선해서 편리하고 편안한 집을 만들고 공공임대주택도 질적으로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관련 기준 강화와 인센티브 확대를 통해서 층간 소음에 강한 집을 늘려나가고 전기차 충전 시설과 주차 편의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은 면적을 늘리고 품질은 개선해서 민간 주택과의 차이를 줄이고 입주자 특성에 따른 서비스를 결합해 차별 없는 소셜 믹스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오늘 발표한 대책이 차질 없이 실행될 수 있도록 9월부터 청년 주거지원 종합대책, 10월부터는 구체적인 신규 택지의 입지 발표에 착수하는 등 후속 조치 이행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대책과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이어지는 브리핑에서 보다 상세하게 국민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